이것도 좋은 문제야, 이런 거.
어디예요?
825번. 자, 얘들아, 길을 한번 보자. 길을. 저 치우고 이제. 치우라고. 이거 치워. 자, 봐봐. 일단은 여기 길이는 다 줬고 BC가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D래. 12를 1대 3으로 나눠 가져야 되니까 3, 9 이렇게 나눠 가질 거야.
네.
됐지? 어디 길이 구하는 거냐면 여기 길이 구하는 거고. 이거 되게 좋은 문제예요. 먼저 하나 생각을 해야 돼. 지금 AD의 길이를 구할 거잖아, 얘들아.
네.
너는 이 생각을 해봐. 여기를 구할 거야. 어디 알면 구할 수 있게?
B. 가?
오우. 여기죠. 또는?
C?
그렇지. 여기 알면 뭐로?
코사인.
코사인 법칙으로. 여기 알아도 뭐로?
코사인.
코사인 법칙으로. 그래서 이거는 푸는 방법이 두 개예요. 해설지에는 여기 푸는 걸로 나와 있고 나는 여기로 풀어봤거든. 답이 똑같아. 그러니까 너네가 막 마음에 드는 거 고르면 돼요. 뭐가 더 편하고는 모르지, 당연히. 그러니까 나 여기랑 여기만 이 뭐야? 코사인 C 혹은 코사인 B만 알면 이 문제 풀겠다 이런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럼 이제 코사인 B나 코사인 C 여기를 어떻게 구할까? 코사인 B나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네.
넓이 B?
여기서
헤론의 법칙.
헤론의 공식. 코사인 C는 뭐 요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여러분. 코사인 C는
왜 안 돼요?
아, 해볼까? 해보자고 이렇게 한번.
네.
코사인 C를 구하고 싶다며 너네가.
네.
변 세 개 다 나와 있고 지금, 그지?
예.
맞죠? 코사인 C는 그럼 어떻게 돼?
2 곱하기
맞아?
네.
그 다음에 144에다가 100에다가 빼기
64.
맞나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얘가 얼마죠?
240.
나 지금 해설지랑 다르게 하는 거야.
네.
244에다가 64 좀 빼줘봐. 맞나?
네.
4분의 3인가요?
네.
코사인 C가 4분의 3 나오니?
네.
그러면 코사인 C가 4분의 3 나왔죠?
네.
그러면 이제 잠깐만. 야, 이게 더 쉽네. 해설지보다 이게 더 쉽네요. 끝난 거야. 그럼 코사인 법칙 쓰면 나와요.
네.
해설지는 어떻게 나왔냐? 예지 말대로 헤론의 공식을 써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 헤론의 공식 안 까먹었죠? 루트 S, S-A, S-B, S-C. S는 뭐다?
A, B 다 더해서 2로 나눈 거.
다 더해서 2로 나눈 거 맞아요. 그렇게 하면 여기 넓이가 나오겠지.
네.
그럼 그 넓이가 이거 생략할게. 15 루트 7이 나와.
네.
근데 그 15 루트 7이 나왔는데 그 이 삼각형의 넓이가 헤론 공식 말고 다르게도 할 수 있잖아. 그지?
네.
2분의 1, 12, 10. 다시 2분의 1, 12, 10, 사인 이렇게 해도 구해질 거 아니야.
C.
그지?
네.
그럼 이게 나오겠지, 이게.
예.
이거 나오면 코사인 C는 공짜잖아.
네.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쓰게끔 되어 있어, 해설지. 근데 이게 더 낫지 않나요?
네.
맞죠? 방법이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838. 야, 내가 딱 말했어. 이거 풀이하는데 지금부터 10분이면 끝나고 시험 보는데 40분, 45분 요 정도 줄 거야. 그러면 그래봤자 한 30분 될 거고 풀이해주면 야, 우리 이거 오늘 몇 시에 끝나지?
11시.
야, 10시에 끝나겠다. 10시에.
예. 쉬는 시간 없고요?
쉬는 시간 없지, 대신.
예.
쉬는 시간 있으면 좀 더 늦어질 거 아니야.
그쵸?
알았지? 우리 노년 애들이 그래도 기특하게 와줬기 때문에 딱 오늘 할 분량만 딱 하겠습니다. 원래 그 뒤에 더 문제를 이제 쪽지 시험을 좀 더 보려고 그랬는데 딱 그거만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알았니?
네.
대답해야지, 현아.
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무튼 뭐 그림에 다 나와 있고요.
네.
자, 다 됐고. 자, 뭐 구하는 거지? 여기 옆 건물의 높이 여기야, 얘들아. 이 노란색. 자, 여기 구해야 돼요, 여러분.
네.
알겠죠? 자, 그럼 먼저 각을 좀 찾아보자. 여기가 여기 당연히 90도겠죠?
네.
여기 90도라고 되어 있나?
네.
없어도 이거 수직으로 올렸으니까. 자, 90도예요, 그죠? 그럼 일단 여기 45도, 45도니까 이거 1대1대 루트 2라는 생각을 해야 돼.
네.
그럼 너네 노란색을 구하려면 이거 아니면 이거 구하면 끝나.
네.
1대1대 루트 2로. 그러니까 나는 이거 아니면 이걸 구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해야 돼.
네.
맞니?
예.
그 다음에는 그러면 얘들아 너네 생각이 어떻게 조금 생각을 해보면 너네 자 여기 길이를 1번 여기 길이를 2번이라 그러면 너네 몇 번 구해야 될 것 같아?
2번?
2번이지, 2번. 왜냐면 삼각형이 여기 또 있잖아 이렇게.
네.
이 15도 이런 거 왜 나왔겠니 지금?
어머나.
여기는 이 삼각형이랑 관련이 없잖아, 이 삼각형이랑.
네.
여기는.
예.
그러니까 야, 나 2번 구해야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고.
네.
1번은 뭐 됐고 2번을 구해야지 뭐 15도 이런 걸 쓸 거 아니야.
네.
지금 그리고 여기가 얼마야? 지금 여기가 얼마야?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 지금, 그지?
네.
됐죠? 이렇게 해서 우리 이 대각선 2번이라고 내가 해놓은 대각선만 구하면 이 문제는 끝나는 거야 지금.
네.
됐죠?
예.
그러면 이렇게 보이네. 자, 여기 90도입니다.
네.
네.
맞죠?
예.
그러면 이게 몇 도 되죠?
105도.
105도예요. 자, 이제 끝났어요. 105도면 잘 봐봐. 여기 몇 도죠? 45도예요. 그럼 여기 몇 도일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이제 끝났네. 우리가 원하는 건 어디? 여기 보라색.
사코 사코.
무슨 법칙 쓸까?
사코 사코. 사인.
뭐 어디 싸고 싸고 할 건데?
근데 코사인 15도 알려줬어요.
105도를 60도랑 45도로 쪼개면.
어, 맞아. 만약에 이 문제가 그래서 얘들아 이게 있는 거야. 이 문제가. 내가 알려준 그 미적분에서 배운 그걸 해도 되는데 이 문제는 이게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거지.
네.
일단은 보라색 구하는 식 좀 말해달라고. 일단 무슨 법칙 써서?
사인 법칙.
사인 법칙 쓰겠지. 사인 30도분에 사인 105도분에 이렇게.
30. X. 네.
알았지? 만약에 얘들아 이걸 안 줬어. 어? 그러면 이 사인 105도 값을 모르잖아 너네가.
네.
그러면 이렇게 다르게 막 응용 문제가 막 그런 문제가 나올 거야. 다른 걸 찾아야 되는 문제. 근데 우리는 미적분에서 그걸 배웠잖아.
네.
그걸 배우면 그냥 이렇게 해버려도 답이 나올 거라고. 까먹었으니까 쟤 뭐 싸코 싸코 저러니까 까먹은 것 같으니까.
왜요? 사코 사코 맞지 않아요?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싸코 싸코가 아니라 싸코 코사.
사인.
싸코.
싸코 코사. 싸, 코 더하기 코 싸. 알았지?
네.
그 다음에 코사인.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코코사사.
코코사사. 코, 코, 부호가 뭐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싸, 싸. 탄젠트도 기억나요?
1마 탄.
어, 그렇지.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는 더하기만 쓸게요. 빼기는 반대니까.
네.
알았죠? 분자의 부호랑 똑같아요.
네.
1마 탄탄 탄불탄.
탄불.
이게 아마 너네한테 아마 유용하게 쓰이는 경우가 분명 나올 거야. 알았지? 근데 이 문제는 친절하게 이걸 줬기 때문에 자, 일단은 여기서 너네가 말한 대로 사인 법칙을 통해서 사인 30도분의 32 사인 105도분의 x라고 할게요. 저 보라색을.
네.
됐죠?
예.
그럼 x는 하고 여기가 어떻게 나오냐면 일단은 얘 먼저 해결해야 되잖아. 얘.
네.
얘가 이제 저거 코사인 15도 왜 나와 있는 거야? 얘가 사인 105도는 각변환 하려면 몇 도 몇 도? 그렇죠. 90도에다가 이렇게 바꾸는 거야.
15도.
각변환 하면 얘가 뭐로 바뀌어요?
코사인.
코사인 15도 쓰고 얘가 지금 2사분면이죠?
네.
2사분면이 얘 보 플러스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얘가 이거랑 똑같은 거야.
어디가? 얘가 4분의 루트 6 더하기 루트 2 됐죠?
네.
그럼 이거 사인 30도가 2분의 1이잖아요. 그죠?
네.
대각선 하면 x가 나오겠죠?
네.
X가 나오면 제가 안 할게요. 이거 1대1대 루트 2 이용하면 되잖아.
네.
됐나?
예.
그 다음 이제 839번부터 839번 질문한 사람이 있는데 이거는 안 할 거예요. 이거는 본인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한 명 있는데 안 해드립니다. 839번은. 840번. 자, 이것도 또 보자. 같은 맥락이야. 자, 일단은 그림을 이해해야지 얘들아. 여기 직각되어 있는 거 보이나?
네.
그게 이제 요삼각형이 직각이란 소리예요.
네.
약간 입체적으로 돼 있지 지금.
네.
자, 그러면 요삼각 여기가 지금 45도잖아.
네.
맞아?
예.
여기 당연히 몇 도야?
45.
45도야. 아, 그럼 얘는 뭐야? 1대1대 루트 2. 맞죠? 그 다음에 어디 좀 봐야 되냐면 여기 직각삼각형도 보이잖아요. 여기 요렇게 돼 있는 거.
네.
맞나요? 여기도 직각이죠 지금 이렇게?
네.
근데 여기 30도인 거 보니까 여기 60도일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면 2대1대 루트 3이 되는 거야. 2대1대 루트 3.
네.
됐죠? 근데 어디 길이 구하는 거냐면 가로등의 높이니까 여기 보라색. 여기 길이 구하는 거거든 지금 여기 길이.
네.
됐나요? 여기 길이 구하려면 또 뭐 이걸 알거나, 그지?
네.
이거 알면 끝나.
네.
1대1대 루트 2니까. 아니면 이걸 알거나 이걸 알아도 끝나는 거야 지금.
네.
내 말 이해됐나?
예.
됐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저 10을 이용해야 되잖아. 10, 10 뭐 이런 거 지금 전혀 이용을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자, 먼저 어떻게 갈까? 그러면 얘들아 이걸 이렇게 해보자고. 왜냐면 특수각이잖아. 1대1대 루트 2, 그지?
네.
2대1대 루트 3 아니야 지금?
네.
아, 여기를 x라고 이렇게 둬봐. 그러면 여기는 1대1대 루트 2니까 여기도 x네 얘들아, 그지?
네.
그럼 여기는 몇 x? 요거 요거.
루트 2x.
요런 문제도 있어. 됐지?
네.
또 여기를 x라고 두니까 2대 1대 루트 3 아니야?
네.
그지? 그럼 밑에가 몇 x야?
루트 3x.
여기는 뭐 당연히 뭐 2x라고 쓰고 여기가 루트 3x라고 여기가 루트 3x 이렇게 됐나요?
네.
이제 보여야죠. 얘들아 이거 x 구하면 끝나는 거죠?
네.
X가 답이에요. 힌트? 여기 밑에 삼각형에 좀 시선을 쏴볼까?
사인?
사인? 코사인 법칙 보이나요?
아, 네.
양변의 끼인각하고 여기가 나와 있잖아 대신에.
네.
문자도 하나고.
네.
써볼까? 공식 한번 불러볼까?
100은
10의 제곱은
3x 제곱.
3x제곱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2 루트 3x x 맞아?
네.
코사인 이렇게 됐나요?
네.
이렇게 하면 x가 나와요. 그냥 답이야 바로. 알피엠 수준이 요래 딱. 여기가 지금 유형 up이잖아 더더군다나.
네.
딱 요 수준. 한 큐에 끝나는 거. 근데 너네 시험 볼 때는 내가 얘기했나? 보통 어떤 문제 조금 15번, 16번에 이게 나왔다. 그럼 얘들아 이게 한 줄로 끝나지 않아요 절대. 사인 법칙 한번 썼다가 코사인 법칙 한번 쓰고 뭐 닮음 썼다가 뭐 이런 게 이제 어려운 거겠지.
네.
그런 거 우리가 이제 6월달에 연습을 할 거고 모의고사 풀면서 알겠죠?
예.
다음 밑에 문제. 아 여기 좀 에이스들이 또 이렇게 에이스들이 딱 쫙 있으니까 막 넘어가도 되네 설명을. 이렇게만 하고 넘어갈게 하면 할 줄 알잖아 이제. 아 한 명 있구나. 에이, 한 명 있구나. 다음.
아 왜요? 다 알잖아요.
<laughs> 다 에이스야 다 에이스. 다 에이스. 자 이거는 아 이런 건 안 나오는데요. 자 얘들아 이거 부채꼴이잖아요.
네.
부채꼴 아니 이거 부채꼴이란다. 이거 원뿔이죠 원뿔.
네.
원뿔 전개도가 당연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채꼴 하나 있고 여기 이렇게 원 이렇게 있는 거잖아.
예.
맞지? 근데 여기서 A부터 P까지 얘들아 지금 여기 요걸 모선이라 그래 얘들아 모선.
네.
부채꼴 아니 뭐야 원뿔에서는 모선이라고 하는데 전개도였으면 여기 말하는 거죠?
네.
반지름이죠 반지름 그지?
네.
여기가 3이야.
네.
P는 어디야? 여기 여기가 P야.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1인 거지 지금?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겠네 이렇게. 이해돼?
네. 네.
여기가 P 얘들아 지금 P.
근데 절반이 아니에요?
어떤 절반?
P가 부채꼴 그릴 때 저 끝에 있는 게 아니라 부채꼴 한 개 더 그려서 이어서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건데? 이렇게 해서 옆면을 따라.
답지에는 부채꼴 한 개가 이렇게 더
아니. 아니야. 그냥 여기서 이렇게 삥 돌린 거야. 그래서 여기 무슨 거리야 지금?
최단 거리.
최단 거리야. 얘가 이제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돌아져 있잖아.
네.
그럼 A에서 출발해서 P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A잖아 얘들아.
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최단 거리는 어떻게 가는 거야?
직선.
이거 주황색 길이 구하라는 얘기야 그냥. 답지에 저도 봤는데 여기가 하나 더 있는 이유는 잘 모르겠어. 이게 한 바퀴 돌렸다는 것도 아니잖아 지금. 그냥 이렇게 풀어도 답이 나와.
네.
주황색 길이 구하면 끝나. 알겠지?
네.
얘들아 그럼 뭐 있냐면 얘들아 여기 이게 부채꼴의 호 아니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네.
요 길이 구할 수 있지.
네.
요게 뭐랑 똑같지?
원, 둘, 둘.
원의 둘레랑 똑같죠?
네.
그러면 원의 둘레 얼마예요? 반지름 1이니까
파이. 파이. 파이.
2파이 됐죠?
네.
그럼 너네 이거 구하면 여기 나온다?
왜? 저번 시험 범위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은?
R 세타.
옳지. R세타. R세타. R이 얼만데?
3.
R 세타가 2파이네요. 그죠?
네.
그럼 세타 뭐야, 그 뭐야? 2파이 맞아. 세타가 얼마예요?
3분의 2.
야, 이거 뭐 이상한데? 원의 둘레 2파이. 아, 내가 문제를 좀 뭐 이해를 잘 못했네. 예지 말이 이 말인가? 이게 이해가 좀 잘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쌤이 그림처럼 되려면은 P가 여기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A 쪽에 붙어야 되거든요. A 쪽 모선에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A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네. 그러니까 거기 있으려면 이 원뿔에서 뒤로 가서 A 모선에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저 전개도를 그리려면 옆에 한 개가 더 있어야 돼요.
네, 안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더 그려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렇게.
예.
아.
너네 이해되니?
네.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또?
거기.
이 점이 그치.
A 다시.
요 점을 A라고도 하고 이 점이 이 점도 이 점인 거야.
네.
그 원뿔 전개도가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가위로 얘들아 이거 원뿔 하나, 이거 뭐야, 부채꼴 하나 있지 이거.
네.
가위로 이걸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말아야지만 원뿔 나오는 거 알지?
네.
이렇게 말아야지만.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아야지만 원뿔 모양이 나온단 말이야.
네.
그럼 요 점이랑 요 점,
네.
요 점이랑 요 점이 이렇게 만나는 점 있죠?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어? 얘가 둘 다 A인 거야.
네.
요게 A인 거거든? 근데 이렇게 펼치면 A가 두 개로 나눠졌잖아.
네.
하나였던 게.
네.
원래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한 점인데 이렇게 딱 펼치니까 두 개인 거잖아 지금.
네.
그래서 문제에서 여기 A랑 A 다시로 나눠준 거거든 지금.
A 다시. 네.
이거는 내가 설명을 다시 해줄게. 알았지? 뭐 종이를 좀 이따 자르든 너네 시험 보는 동안 종이를 잘라서 설명해주든 해줄 테니까 이건 잠깐 끊고.